아, 제가 헷갈렸어요.
자, 그래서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십이짜리 실에 매달아 놓고 이제 수직 방향과 삼십 도의 각도를 유지하면서 탁 놨다. 그럼 얘가 이제 왔다 갔다 하게 될 거야. 근데 B 지점에 위치했을 때 A 지점보다 얼마만큼 위에 있냐 이 말인 거니까 높이의 차를 물었다는 거거든. 높이라는 게 B점의 높이가 이렇게 있을 거고 A점의 높이가 이렇게 있을 거니까 결국은 요만큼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고, 본의 아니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져 버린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집중을 하느냐? 요 직각삼각형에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요 길이는 십이고 여기 삼십이니까 요거를 H라고 또 할까? 그러면 오에이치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것이냐를 생각해 보게 되면 이건 당연히 뭐가 되는 거다? 빗변분의 밑변인 거니까 코사인 생각하면 되겠지. 그래서 코사인의 삼십 도가 십이 분의 뭐가 되는 거야? 오에이치랑 같은 거니까 오에이치는 십이 코사인의 삼십이랑 같아요. 그래서 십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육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요만큼 길이가 육 루트 삼이야. 근데 이만큼 길이는 십이가 되는 거니까 십이에서 육 루트 삼을 뺀 게 요만큼의 길이, 높이의 차가 되지 않을까라는 거죠. 그래서 육으로 묶어주게 되면 이 빼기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정다각형의 넓이가 이제 그 옆에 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다각형의 넓이를 한번 가봅시다. 자, 그래서 옆으로 넘어가서, 자, 정다각형은 사실은 그렇지, 이게 정이란 말이 나오니까 꼭지각의 크기를 n개의 도형으로 나누어서 이등변 삼각형 n개로 나눈 넓이를 구한다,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냐 하면 정 십이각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어주면 이런 삼각형 피자 조각이 열두 조각일 거 아니야. 그래서 하나 넓이만 잘 구하셔서 어떻게 해주면 된다? 열두 배 해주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각도, 중심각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이게 삼백육십 도를 열두 개로 나눴잖아. 그러니까 중심각도 다 나오게 되는 뭐 그런 내용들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백이십사 번 나랑 같이 한번 봅시다. 정팔각형이네. 자, 오, 정팔각형의 넓이를 줬어. 근데 에이이의 길이를 구하래. 역으로 물은가 봐. 그래서 상이 됐나 봐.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정팔각형 같은 경우에는 여덟 개의 이등변 삼각형 이라고 생각해 주면 되는 거잖아. 그 여덟 배의 합이 오십 루트 이가 났다라는 거니까 일단 반지름의 길이, 요거 하나의 길이를 x라고 하죠. 그렇죠? 그럼 요것도 x겠죠.
요거 넓이의 몇 배? 여덟 배가 오십 루트 이가 됐다라는 거고, 다음에 중심각도 구할 수가 있는 게 삼백육십 도를 팔로 나누게 되면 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죠? 사십오 도. 자, 그러면 저 넓이 오십 루트 이가 도대체 어떻게 나왔느냐? 이분의 일에 x제곱에 사인 사십오 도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되지 않냐? 그래서 사분의 루트 이 x제곱이 오십 루트 이랑 똑같더라. 그래서 x제곱이라는 것이 오십 루트 이에다가 넘어가면 루트 이분의 사가 되겠네요. 그래서 약분되고 이백이 되겠네요. 자, x제곱이 이백입니다. 그러면 x는 루트 이백, 즉 십 루트 이가 됐다 이 말인 거야. 자, x가 십 루트 이니까 에이이의 길이는 뭐가 된다? 그 두 배인 이십 루트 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네.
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백이십삼 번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